아, 분위기가 굉장히 무르익었습니다. 그렇죠? 감히 예상해보자면 아마 가장 좋아하는 섹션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렇죠? <laughs> 드림 걸 딱 그 전주 나올 때 느낌이 어떠세요? 음, 예전에 뷰티풀 쇼를 오셨던 또 우리 뷰티분들이면 굉장히 또 추억에 잠기고요. 아, 그렇습니다.
그렇죠. Hands Up 君はどう도 정말 오랜만에 불러보는 곡이었습니다. 어떠셨어요? 아, 멋있었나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듣고 싶었었던 바로 그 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제가 여쭤봤을 때 일본어 곡을 할 줄 알았다라고 예상하신 분이 몇 분 계셨거든요. 혹시 오늘 이 녀석들 일본어 곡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오신 분 계세요? 네. 아, 그렇군요. 어제보다 조금 더 많아진,
어제 한 분이셨나요?
어제 한 분이셨던 것 같아요.
어제는 한 분이셨던 것 같아요.
오늘 많이 계시네요.
네, 오늘 많이 계시네요.
그러니까요.
어, 여름하면 저는 약간 일본 노래 중에 Stay
저번 너무 좋죠.
Stay Forever Young이라는 노래 있잖아요.
아, 너무 좋죠.
여, 여러분들 아세요? 네, 그 노래도 저희 멤버들한테 아, 이거 좀 넣, 넣으면 되게 콘서트 분위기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라고 한번 쓱 밀어보려다가 아, 지금 큐시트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네, 다, 다시 제 마음속에 넣었죠.
다시 당겼어요.
그래서 다음번에 뭐 내년에 또 콘서트를 할 수 있다면 어, 뭐 해보면 좋지 않을까. 빰빠빠빰 빰빠빠빰 그거잖아요. 빰빠빠빰 괜찮을 것 같은데, 그죠? 여러분 어때요? 왜냐면은 그 Dance With You도 제가 계속 밀어가지고 드디어 이제 아, 이 Ride or Die 투어에서 이제 소원을 이뤘으니까 Stay Forever Young도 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소원, 소원 이뤘잖아요.
<laughs> 계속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Dream Girl이라는 노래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곡인데 오랜만에 또 라이브로 불러드렸습니다. 어떠, 어떻게 들으셨어요? 어, 감사합니다. 나의 꿈의 여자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불러보지만이라는 노래는 저희의 첫 라이브, 어제 이제 첫 라이브를 했습니다. 데뷔 무대를 마친 불러보지만이었는데 어, 어제 약 십육 년 만이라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십일 년에 나온 노래잖아요.
맞아요.
아, 그래요?
네네네. 이천구 년에 계산을 해가지고
아, 그러네요.
이게 어떤 앨범에 있던 노래였죠?
Fiction and Fact, 네, 그 앨범에 있던 오래됐죠.
픽션. 그것도 오래됐다.
오래된 앨범이죠.
사자 그려져 있는 호랑이인가요?
그 앨범.
픽션 앤 팩트는
아니지. 표범이에요? 네, 아무튼
뭐가 그려져 있어요?
그거.
표범이 그려져 있어요?
그 맹수가 맹수가 그려져 있어요.
이야, 세상에.
네, 그래서 아무튼 네,
아 근데 또 어제 동운 씨가 우리 맹수
네, 말씀하시죠.
네, 아 깜짝이야. 네, 우리 동운 씨가 약속을 했잖아요.
네.
불러보지만 앞으로 자주 불러드리겠다.
아,
그래서 오늘 또 불러드렸잖아요.
그쵸.
내일도 불러드릴 예정이고.
내일도 불러드릴 예정이에요. 아, 농담이고 진짜 어, 예전 곡들을 막 들려드리니까 너무너무 또 좋아해 주시고 하는 모습에 앞으로 더 이제 한 걸음 나아가야죠. 네, 한 걸음 나아가서 제 힘으로 뭐 이렇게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옆에서 슥 또 매니저 형이랑 잘 얘기해가지고 한 번씩 밀어달라고 제가 얘기 많이 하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이 분위기에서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또 어, 발라드 타임이 쭉 이어지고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약간 그 오프닝 섹션에서 나왔던 그 흥분감이 조금 가라앉으셨죠? 좀 캄해지시지 않으셨어요? 그래요? 끝까지 이제 저희 Ride or Die 투어를 즐기셔야 되니까, 콘서트를 즐기셔야 되니까 한번 또 에너지를 끌어올릴 겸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더 크게! 더 크게! 좀 더 크게! 와, 지금 화면으로 보셨어요. 여러분들 모습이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준 씨?
자, 어, 뭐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이랑 함께 또 무대를 꾸며보고 싶은데, 자, 핸드폰 라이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아름다웠죠? 별로였어요? 어, 저희가 어제 공연을 해본 결과 한 가지 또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고 싶은데 들어주실 거죠? 네. 이 다음 곡, 저희가 이제 앞으로 부르는 첫 곡 이렇게 끝나면 핸드폰 라이트를 꺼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한 곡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저희가 그 너무 까탈스럽진 않으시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되게 좀 귀찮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죄송한데
예, 아, 너무 귀, 아, 너무 귀찮으실 것 같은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이렇게 부탁을 해도 노래에 취해서 그리고 핸드폰 라이트의 특성상 본인이 켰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또 일상생활에서 보면 핸드폰 라이트 켜놓고 막 하루 종일 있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옆, 옆에 분이 혹시 이렇게 한 곡이 끝나고 핸드폰 불이 들어와 있다면 툭툭 쳐서 핸드폰 라이트 좀 꺼주세요 라고 좀 친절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어, 외국에서 오신 분들은 정확히 지금 이해를 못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옆에 계신 분들이 이렇게 한 번씩 뒤에도 한번 보고 앞에 보면은 저기 앞에 꺼달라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분위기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아시겠죠?
어, 연기 잘한다. 잘한다. 생활 연기 너무 좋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는 자리로 갈까요? <laughs> 네, 한번 흔들어 주세요. 우리 팔로우 조명 한 번만 꺼, 꺼봐 주실래요?
예쁘네요.
야, 멋있다. 음, 되게 밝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핸드폰 조명을 하니까 좋습니다. 가보시죠.